자, 회원님들 반갑습니다. 자, 어제 그저께 매일매일 예, 장 마치고 나서 상한가 간 종목과 그날의 시장 특징, 예, 그리고 시장의 어떤 수급, 어, 흐름 이런 것들을 예, 정리해보는 시간 예, 음, 갖도록 합니다. 어, 오늘은 우선 그 시장의 수급을 보면은 아침에 상당히 좀 어려웠었습니다. 예, 저 금융투자가 예, 계속 그 순매수를 해주는 바람에 코스피 이백 선물을 예, 시장이 아주 작은 박스에 갇혀서 움직이다가 어, 점심시간 이후부터 예, 예, 얘가 매도로 어, 여기 최고점을 찍고 어, 순매수, 어, 순매수의 최고 매수를 보여주고 나서 이만큼 빠지는 과정에서 예, 우리 시장이 예, 그래도 예, 상당히 예, 강하게 올라왔다. 예, 미국장도 지지부진했고요. 예, 예, 미국장 이제 선물시장 얘기입니다. 예, 저 추수감사절 때문에 예, 다우지수는 개장이 안 됐는데 에스앤피 선물하고 예, 나스닥 선물은 계속 예, 진행이 됐죠. 예, 그래서 예, 약보합 정도, 예, 약간 하락한 정도였었는데 우리 시장도 금요일이니까 좀 예, 부담이 많이 예, 느껴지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예, 결국은 예, 원달러 역의 환율이 예, 좀 하락해주는 예, 예, 그런 상황에서 외인들의 수급이 너무너무 좋았다. 외인들의 수급이. 예, 그래서 오늘 시장은 예, 상방으로 어, 아주 잘 마무리할 수가 있었다 이렇게 보는 거고요. 아, 외인들이 이 코스닥을 계속 오전에는 매도했었어요. 매도. 예, 순매도였고, 예, 금융투자도 매도, 뭐 다 매도였었습니다. 보험이 아마 어, 매도를 안 하고 있었을 거예요. 보험 하나만. 모든 주체가 싹 매도했었는데, 예, 그래도 예, 금융투자하고 보험이 외인과 함께 들어와서 우리 코스닥 시장도 좀 예, 잘 만들어 놨고요. 예, 코스피 시장도 역시나 예, 칠백팔십이억, 어, 요 어, 금융 연기금이 장중에 대략 한 구백억 정도, 구백억 정도까지 매도 물량이 많이 늘어나 있었어요. 예, 그랬다가 이것도 조금 예, 줄여줬고요. 예, 외인들이 예, 강하게 예, 사주고 우리 개인들이 예, 시장을 많이 받쳐줬다 이렇게 예, 예, 평가가 됩니다. 예, 그래서 예, 지수는 이천육백삼십삼 점 사오, 어, 자, 삼천 포인트로 가기 위한 예, 고점에서의 그 안착 여부를 지금 예, 테스트하고 있다 이렇게 보고요. 예, 월요일 날도 뭐, 어, 미국장이나 글로벌 시장에 어떤 큰 악재만 없으면 월요일 날 다음 주도 예, 계속 좋아질 가능성이 크다라고 평가를 합니다. 예. 자, 시장은 그렇고요. 예, 우리 시장은 그렇고 이제 종목에 대한 예, 리뷰를 좀 해드려야 되겠는데, 예, 이 종목에 대한 거는 어, 좀 오늘 두 종목을 제가 준비를 해봤어요. 뭐 여러 종목 다 준비는 했습니다만은 두 종목을 특히 예, 예, 비중 있게 설명을 드리도록 합니다. 자, 에스엔케이라는 종목이 있는데 이 종목은 우리가 어, 미리 살 수도 없었고요. 이 종목은 예, 오늘 그냥 멍하니 보다가 <laughs> 예, 상한가 축하만 해주는 예, 그런 상황이 됐어요. 기세 상한가라고 얘기합니다. 예, 기세 상한가. 예, 무슨 얘기냐면은 시초가가 상한가로 출발해서 시초가 상한가로 끝나는 거예요. 상한가가 한 번도 무너지질 않았어요. 예. 자, 어떤 이슈가 있었냐, 아니면 이 기업이 어떤 기업인데 저렇게 멋있게 갔느냐, 아, 우리가 한번, 예, 분석, 어, 한번 알아보죠. 예, 기존 보유한 아이피 라이센스를 바탕으로, 이 아이피 라이센스라는 게 뭐냐면은 그 게임을 만드는, 예, 회사, 그러니까 예, 스스로 만들 수 없는 회사에 게임을 만들어 줌으로 해서 받는 어떤, 예, 로열티라고 해야 되죠. 예, 그걸 받는 아주 기술력이 뛰어난, 예, 그런 기업인데요. 에, 모바일 게임, 콘솔 및 피씨 게임 예, 등의, 예, 예, 이런, 예, 성장세로 매출액은 전분기 대비 증가했고요. 에, 원가율 판관 및, 예, 상승, 원가율 상승 및 판관비, 기타 비용 등의 증가로, 예, 전년 반기 대비 영업이익률은 하락하였지만 금융수익 등으로, 어, 당기순이익은, 예, 증, 증가하는 등 두 자릿수의 고수익 구조를 시현을 했다. 아, 기본적으로 기술이 있고 그 기술을 이용한, 에, 라이센스를 제공함으로 해서, 어, 어떤 그, 어, 로열티를 많이 받고, 예, 예, 그러는 이제 기업인데요. 어, 주로 이제 중국에 우리가 기술 수출을 많이 합니다. 이쪽 그 게임 사업에 대해서. 예, 그래서 이게 이제 현재 중국 시장에서 글로벌 주요 아이피에 대한 양수도 등 신규 아이피, 예, 확보 전략 추진을 통한 성장세가 이어질 것으로 전망되고 무차입 경영 구조로 안정적인 경영 효율화 지속 전망. 자, 아이피 확보 전략 추진이라는 거는 뭐냐면은 그런 그 어떤 그 라이센스를 맺는, 예, 예, 게임을 만들어주는 이런, 예, 예, 그런 확보 전략이다. 예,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고, 여기서 중요한 말이 또 무차입 경영 구조로, 무차입 경영 구조, 예, 예, 현금력이 상당히 있다는 얘기입니다. 예, 예, 그런 회사이기 때문에 우리가 항상 지켜봐야 써야 됐는데 뭐 이런 일이 있을 줄을 누가 알았습니까? 예, 아이엔케이가 최대 주주 변경으로, 예, 상한가로 치솟았다. 이거는 뭐 아무도 몰랐었던 거예요. 예, 기업 내부자 아니면 뭐 알 수가 없었던 상황이고, 근데 차트로 봐서는 내부자도 크게, 예, 예, 뭐 미리 움직인 것도 거의 없는, 예, 그런 상황이다. 예, 내부자 정보가 유출이 되지 않았다라고 보는 거고요.
이 새로 바뀐 최대 주주가 모하메드 빈 살만 사우디아라비아 왕세자가 운영하는 재단이라는 영향이다. 아, 대단하죠. 예. 사우디아라비아, 예, 왕세자가, 예, 예, 최대 주주가 됐어요. 예, 그 운영하는 재단이니까 뭐 왕세자 거나 마찬가지겠죠. 예, 특히, 예, 추가로 지분 십칠 점 칠 퍼센트를 더 확보할 계획이라는 점에서, 예, 지속적인 상승세가 예상된다. 십칠 점 칠 퍼센트를 더 산답니다. 더, 예, 더 사고 또 한 가지 아주 중요한 내용이, 예, 여기 나와요. 예, 계약 체결된 주당 가격이 요번에 계약을 한, 예, 최대 주주가 된 그, 어, 물량에 대한 가격이 어떻게 됐냐면은요, 전일 종가 대비, 예, 그러니까 오늘 가격 말고요, 오늘 상한가 가기 전에 전일 종가 대비해서 두 배가 넘는, 두 배가 넘는, 예, 돈을 주고 이 기업을, 예, 인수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대단합니까? 예, 최소한 그 가격까지만 가더라도 아직도 멀었잖아요, 지금. 예, 오늘, 예, 삼십 퍼센트 올라왔다고 해도요, 어, 아직 칠십 퍼센트라는 그런 상승 여력이 있다. 아하, 이렇게 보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 종목은, 예, 오늘은 못 잡았지만, 음, 뭐 계속 가란 법은 없어요. 예, 이 종목도 핵심 관심 종목에 넣어놓고, 어, 좀 조정받는, 예, 모습이 나오고 다시, 예, 다시 또 이렇게, 에, 거래량 이십이 평까지 올, 올라오거나 돌파하는 거래량이 나오면서 양봉이 나올 때는 따라가서, 예, 또 한 번의 랠리를 한번 먹어보자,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SNK 축하드립니다. 근데 뭐 산 사람 <laughs> 아무도 없을 거예요. 예, 예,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저 종목. 예. 예, 그리고 또 한 종목을 제가 말씀을 드리도록 합니다. 예, 또 한 종목은 이제 엠에스 오토텍이라는 종목인데요. 자, 일단 요 기업에 대한 거를 한번 알아볼게요. 예, 코비드 십구에 따른 완성차 업계의 생산 차질과 수요 부진에 따라 자동차 자체, 차체, 예, 부품, 예, 수주와 금형 및 설비 부문 매출 축소로 외형은 전년 동기 대비 역신장을 기록했고, 예, 전년보다 좀, 예, 영-, 영업이익이 좀, 예, 이익이 좀 줄어들었다는 얘기입니다. 예, 코비드 십구 확산에 따른, 예, 완성차 업계의 생산 차질 지속과 수요 감소가 이어질 것으로 보이는 바, 에, 외형 회복 및, 에, 수익 개선은 일정 수준에 머무를 거라고 보여지고 있는, 에, 상황이고요. 에, 오늘 상한가 간 내용은, 에, 어떤 면에서 갔느냐면은 엠에스 오토텍이 자회사 명신 산업의 기업 공개를 앞두고 있다. 지난 이십오, 이십육 일 진행된 기관 투자가를 대상으로 한 수요 예측에서 천백구십육 대 일의 경쟁률을 기록했다.
어, 뭐 대단한 경쟁률이에요. 이는 유가증권시장 상장 업체 중 역대 최고 경쟁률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에, 그래서 에, 엠에스 오토텍이 오늘 상한가를 가는 그런 기염을 토했는데요. 명신산업의 공모 흥행 가능성이 높아지며 지분 오십 퍼센트 보유한 에, 엠에스 오토텍에도 투자자들이 관심이 높아지고 있는 상황이고, 에, 천구백팔십이 년 오월 설립된 자동차 부품 제조사로서 에, 강판을 고온으로 가열한 후 급속 냉각해서 모양을 만드는 핫 스탬핑 공법을 토대로, 어, 여러, 어, 차량용 외장 부품을 양산한다. 주요 고객사는 현대기아차고요. 최근에는 요거 중요한 내용이죠. 테슬라 매출 비중을 빠르게 높이고 있다. 예. 그래서 테슬라에도, 예, 부품을 공급하고 있다. 예. 예, 공급하는 비중도, 어, 빠르게 늘고 있다라고 얘기하죠. 예, 그래서 앞으로의 그 성장 가능성이 상당히 큰 회사다라는 거를, 예, 염두에 두고, 예, 엠에스, 어, 오토텍도 핵심 관종에 넣어 두시고, 어, 어, 장기적인, 중장기적인, 예, 관점에서, 예, 트레이딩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은 뭐, 예, 매수 타점이 어디서 나왔느냐라는 걸 또 우리가, 예, 일봉에서, 주봉에서, 어, 월봉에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합니다. 예, 정배열로 보면은요, 정배열을, 정배열을 그, 음, 매수의 어떤, 예, 기준으로 본다라면은 그 타점은 여기에서 나왔죠. 여기서, 예, 잠깐만요. 이 타점은 어디서 나왔다? 여기서도 나왔지만, 예, 여기서도 나왔지만, 예, 여기서, 예, 이 앞전에 이미 여기서 나온 거예요. 여기서, 예, 그렇죠? 예, 여기서, 예, 거래량으로 봤을 때는, 예, 이천이십 년 유월 십일경, 예, 유월 십일경에 일단 나왔고요. 예. 그리고 정배열로 봐서는 여기서부터 나왔죠. 여기서부터. 예, 그랬다. 예, 살짝 역배열을 주고 다시 정배열 나오는 이 자리, 이 자리가 다 매수 타점입니다. 이, 이 자리, 이 자리가. 예, 그리고 쭉 올라갔다가 또 빠졌다가, 어, 다시 올라와서 정배열을 만들고, 어, 이격이 벌어지고 있다. 예. 자, 여기서 이제 이거 엠에스 오토텍은 이제 보유한 사람들의 몫이고, 지금 우리가 지금 내일부터 당장 월요일부터 따라 들어가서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은 아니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일단 상한가 한 거는 어떤 제도적인, 예, 문제도 있고, 예, 이게 너무 많이 올라오면 또 이 고생했던 매물들이, 예, 쏟아져 나올 가능성도 상당히 있습니다. 예, 주봉에서도, 어, 요 자리 구월, 구월 초중순 때, 예, 또 매수 타점이 나왔어요. 그죠? 예. 예, 그리고, 어, 요 거래량에서는 뭐 이미 이 앞전에 여기서 나왔고요. 예, 이 앞에서 나왔고, 예, 이거는, 예, 계속 지속적인, 예, 상승, 예, 랠리로 이어갈 종목 중에 하나다. 다시 말하면 메가 트렌드 그 트렌드에 이제 올라탄, 예, 그런 종목이니까, 예, 엠에스 오토텍이 좀 조정을 받거나, 예, 어떤, 예, 예, 섹시한 가격에 온다라면은, 예, 다시, 예, 예, 매수 관점으로 보시자 이렇게 보여집니다. 예, 예, 말씀드립니다. 예, 그리고, 예, 내일 이후에는, 내일 이후에는 추가 매수는 하지 않는다. 추가 매수는 하지 않고 여러분들 관심 종목에, 예, 꽉, 예, 어, 꼭 붙들어 매놓고요. 예, 제가 얘기 드렸던 일봉상에서, 어, 좀 빠지고 수렴을 받고, 예, 거래량 이동평균선을 이 점선이 좀 이렇게 깼다가 다시 올라오는, 예, 그런 상황에서, 예, 예, 다시 매수해 주면 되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오늘 엠에스 에, 에, 오토텍에 대한, 예, 그 상한가, 아, 분석을 좀 해봤고요. 어, 저거는, 어, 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예, 조정받으면, 예, 다시 매수 관점으로 한번, 예, 더 보고, 어, 우리가, 어, 어, 계속, 예, 관심을 갖고 매매를 해보자. 또, 어, 오늘 에스엔케이라는 거 기세상한가를 갔으니까 전혀 뭐 우리가 따라갈 수가 없었고 기존 보유하고 있었던 분만, 예, 수익을 누릴 수 있는, 예, 그런 종목이었다. 네, 이것도 기회가 되면은 항상, 예, 매수해주는, 예, 그런, 예, 예, 마인드로 접근을 해보자. 예, 요거 타점 잘 못 잡겠다나, 어, 난 도저히 못 잡겠다 이러시는 분들, 예, 계시면, 예, 제 방에 오셔서 함께 하시면, 예, 제가 피드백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예. 자, 여러분 축하드리고요. 주말, 예, 편안히 푹 쉬시고 충전하시고 다음 주 또, 예, 멋진 한 주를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